가서 블랙이 한 명.
멸자리가 잘못 적어놨어. <laughs> 어쩜 뭐가 이상하더라.
파울 파울.
친구가 잘해. 실수를 별로 안 하고 거의 다 넣으니까.
누가?
형 지금 잘.
저 형님이야.
한참 형님이래.
46살이야.
진짜요?
그래, 형님이야.
겁나 동안인데?
잘하셔.
그렇게 안 늙어 보이다.
또시또방님이야. 그러니까 나도 동생인 줄 알았어.
한 30 중후반 같은데?
어.
46.
써니 형님이랑 동갑이야.
수영님도 46.
어.
아, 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보여. <laughs>
움직임이 30대 중반의 움직임.
어.
저분이 아이디가 뭔데요?
또시또방.
저분이 토시토방이구나. 되게 간결해.
아래
잘하셔. 저번에도 잘했어.
그냥 자기 잘하는 것만 착착착 잘하고.
속공 마무리가 좋고.
저번에 와서 우리 2승 했어.
저봐, 슛이
메이드도 잘하고.
와.
한 거의 7, 8개 들어가고.
잘해.
가자 가자. 우후. 야.
야!
Good shot good shot. 6, 5, 4.
까비.
아, 까비 까비.
높았다.
아우, 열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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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Good D good D. 배우람 good D.
오, 우라님 good wow.
Good shot.
아니 아니.
심판, 심판.
가득 가득.
같은 편이 그랬대.
아, 빨리 빨리 플레이 플레이.
Team kill, team kill.
그냥 이득점. 그냥 이득점. 그냥 이득점. 에? 아, 까비. 와우. 아, 걸렸어 걸렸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다시 다시 다시.
이번엔 가드 둘이 들어왔네, 화이트.
열준 열준. 골이 돈다 이제.
아, 랑케.
안 들어왔어. 올라가자. 아하.
오, 디디.
여기는 초박빙이다. 한 점 한 점씩. Wow. Wow, 국민.
Nice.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야, 멸준, 멸준. 가자, 가자. 우후, 우후. 와! 야! 군무! 대박이다, 방금.
아, Good.
아, good shot.
어우.
와, 또 한 점 차.
또시또 방존. 또존, 또존.
또 저.
근데 1점 차.
여기 초박빙이야. 하나씩 주고받고 있어. 와, 멸준. 아, 까비. 찬스, 찬스.
야.
한 번 더. 오, 랑케, 랑케. 아이고!
야.
시간 많아.
결국엔 멸준? 오늘 안 되네.
그게 안 들어가더니. 오, good 패스.
아, good.
야, 아름답다. 마무리 아름답다.
간결하네, 간결하네.
절대 46의 움직임이 아니야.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우후. 아, 좀 셌다. 멸준 가자. 아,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
아, black ball, black ball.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good 패스. 아하, 누구 볼이야? 자, 9초, shot clock 9초.
자, 2분. 멸준. 야!
역시 마무리는 멸준이 형.
역시 멸준.
<laughs> 1점 차야. 뭔가 한참 됐을 줄 알았는데 1점 차야.
한 골씩 주고받고 있어.
패스 왔다.
야, 슛 좋다.
야!
와.
Good 패스, good shot.
와, 방금 스냅이. 랑케. 아.
아,
랑케, 랑케. Good. Good D, good D. 야, good. 아하! 좋았는데.
마무리가 안 좋았어.
3대1, 3대1. 레이업, 마무리. 아하, 와, 수비 성공. 수비 성공.
역시 배우람!
좋다, 좋다. 올라가. 야, 벌어진다, 벌어진다.
야!
화이트 벌어진다. 자, 50초. 3점 슛 하나 터뜨려야 돼. 가자, 가자. 와, good.
아, Good.
근무. 3점. 아, 아웃이다, 아웃이다.
야, 아, 까비.
9. 3점.
멸준! 아!